결국은 뭐냐, 어떻게 하면 되니까 하나 있는데 못할 거래요. 어떻게 하면 시청률 높이니까 당신이 하고 싶은 얘기만 안 하면 된대. 아, 이해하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럼 무슨 얘기를 되니까 시청자들이 듣고 싶은 얘기만 하래. 난 그때 고객의 무슨 뭐 customers value, 뭐 고객의 니즈 그런 말을 처음 배웠어요. 영어로도 해주더만 customer is always right. 야, 그 용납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무식한 고객도 있지. 아, 저놈이 무식해서 내 말을 이해 못하는 거지. 아, 왜 고객은 언제나 옳으냐. 그러면 당신은 안 된대, 그 말을. 그래서 사실 제 전공을 얘기했죠. 사실 제 전공이 허증통이다. <laughs> 걱정하지 마라. 내 얘기 안 한다, 지금부터. 아, 실제로 기적 같은 일이에요. 제 얘기 안 하니까 올라가더라고요, 시청률이. 아, 그 뭐 보면 몰라. 리얼타임으로 계속 전송이 되는데 어떤 말 할 때 뜨고 어떤 말 할 때 내려가는데요. 순간순간 떠요. 점점 점점 올라가더라고요. 주로 뭐 매야 뭐 탁 할 때 그냥 시청률이 MBC, SBS 확 올라갔다가 매야가 끝나면 MBC 3도로 툭 돌아가요. 막 대전에서 몇 프로, 여자가 몇 프로, 40대 몇 프로 막 돌아가요. 그러다 잘못해서 가끔 EBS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뜨내기 고객이라고 들어봤어요? 혹시 환자 중에 뜨내기 고객 받아보셨습니까? 나 단골 고객, 충성 고객한테 잘합니까? 뜨내기 고객한테 잘합니까? 전 확신이 서요. 뜨내기 고객한테 무조건 잘해요. 충성 고객은 오지 말래도 온다. 아유, 그 뜨내기 잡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비호감, 급해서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근데 그 사람들을 잡으려면요, 아마 시간도 3초밖에 안 줘요. 하고 떠나요. 방법은 하나예요. 3초 안에 여러분 그들을 앉히려면 이 1시간 내내 소리 질러야 돼요. 왜냐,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아, 그래서 안 찾은 손님들이 그냥 그걸 알았어요. 뜨내기 고객이 내 자리에 와서 앉으면 내 시청률이 2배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게? 그러니까 12회쯤 가니까 담당 PD가 막 촛불 켜주고 막 고맙다고 막 축하, 대박 대박 해서, 아, 이게 무슨 대박이냐. 나 이제 필 받았다. 이제 이 방송의 메커니즘을 내가 알았다, 이제. 아, 난 내 얘기 안 한다, 이제.
일단 여인천하 따라가겠다 그랬죠. 그러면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여인천하 보는 그 30%의 허접한 시청률하고 선생님 거 보는 그 오피니언 리드의 그 아주 훌륭한 리더하고 저희 시청률하고는 퀄리티 자체가 다르니까 너무 그렇게 비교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뭐 보셨어요, 근데? <laughs> 허접한 30%인가요? 제가 오늘 손자병법이 사실은 제 전공이 아닌데 전공처럼 돼서 제일 많은 컨텐츠가 손자병법이에요. 거의 만 시간을 했으니까 얼마나 박제히 치면 유튜브에 손자병법밖에 안 떠요. 사실 이런 강의는 제가 잘 안 합니다. 이 모둠 세트는 잘 안 해요. 횟집 가면 뭐죠? 모둠이라죠, 모둠에. 손자병법으로 돌아오면 제가 언제 한번 수원의 농촌진흥청에 가서 그 간부들 모아놓고 특강하다가 손자병법 특강하다 이 서두에 얘기를 하니까 농진청 간부 한 분이 아주 간단하게 끝내더만요. 교수님, 우리 농진청 용어로 뭐라 그러는 줄 아십니까? 그래요. 그래서 뭐 특별한 용어가 있습니까? 하니까 교수님, 우리 농진청 용어로 얘기하면 출하 시기를 잘못 잡았다. 출하 시기. <laughs> 배추 농사를 잘지 뭐 뭐하니요. 타이밍 놓치면 똥값이에요. 이게 치료도 출하 시기인가요? <laughs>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타이밍이라는 게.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이 29살 청년 장군이 다시 이 시대에 온다면 그 사람은 전쟁을 해왔잖아요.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무기도 없고 물자도 없고 환경도 안 좋고 병력의 숫자도 없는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이길 거냐는 질문에 답은 하나예요. 전략이라는 게 전략. 좀 전략을 갖고 싸우래요. 전략은 세 가지입니다. 타이밍, 언제 나갈 것이냐, 스페이스, 그럼 어디를 치고 들어갈 것이냐, 세 번째는 스피드, 어떤 속도로 들어갈 거냐. 타이밍도 골든 타임이 있대요. 골든 타임 놓치면 끝이래요. 치료도 골든 타임이 있지 않나요? 그걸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라는 게 등가가 아니래요. 일일이 여상출하, 시경에 그런 노래가 있어요. 어떤 날 하루는 3년의 가을과 같이. 야, 한 날이 3년의 가을과 등가라는 시간이라는 건 그래서 이게 이 똑같이 가격을 매길 수가 없대요. 여러분들 인생에 골든타임이 있지 않나요? 24시간 사실 거 아니에요, 토요일 날. 그럼 오늘 하루 사시면서 골든타임이 언제입니까?
지금이요.
지금 저렇게 훌륭하신 분이 저분 항상 골든. 오늘 간단하게 상대방이 예상치 못한 시간에 나가라. 출기불이. 상대방이 안 들어가 있는 준비 안 된 빈 곳을 치고 들어가라. 골든 스페이스죠. 그리고 때로는 바람처럼 빠르게, 때로는 수처럼 느리게, 때로는 불꽃처럼 기습적으로, 때로는 산처럼 기다리는 것도 움직이지 않는 것도 속도래요. 이 손자병법이 얼마나 유명하냐면 나중에 모든 의학서가 손자병법을 그대로 벤치마킹해요. 치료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칠 거냐, 언제 칠 거냐, 어떤 속도로 칠 거냐, 이거 황제 내경이니 뭐니 다 손자병법을 그대로 따갖고 들어옵니다. 몸과 싸우는 거니까.
어쨌든 손자병법 결론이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좀 생각하래요. 동남풍이란 그 골든타임을 찾아낸 제갈공명처럼, 울돌목이란 타이밍, 울돌목이란 공간을 찾아낸 이순신 장군처럼 끊임없이 새로운 속도로. 그래서 손자병법에 나에게 다가온 어려움을 극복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전략인데, 그 전략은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 쓰는 순간 발목 잡히면 안 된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전략은 쓰는 순간 폐기 처분해야 된답니다. 어제 그 시간, 그 공간, 그 속도는 빨리 잊어버리래요. 이거를 한마디로 화두로 얘기하면 한번 읽어보시죠. 변즈통. 아, 이제 못 다니시게. 뭔 통이요? 변하고 계십니까? 어제와는 새로운 속도로, 어제와는 다른 공간에 가서 어제와는 다른 타이밍을 찾아내고 있다면 그 조직은 어떤 역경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대요. 앨빈 토플러가 그걸 그대로 뽑아갖고는 Revolutionary Wealth, 그러니까 부의 혁명이라는 책에서 그대로 썼어요. 앞으로 제4의 혁명, 부의 혁명이 오면 어떤 조직이 살아남느냐? Stretching space. 제발 좀 공간 좀 다른 공간으로 가래요. 매일 그 공간에서 서로 싸우지 말고 남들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공간. 마치 하워드 슐츠가 스타벅스가 매일 커피 마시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문화를 마시고 싶은 새로운 공간을 찾아냈듯이, 마윈이 인터넷 상거래하는 새로운 공간을 찾아냈듯이 좀 공간을 바꾸래요. Rearranging time. 어제 갔던 그 속도 좀 잊어버릴 수 없네요. 새로운 속도로 좀 변화시키래요. Retrust knowledge. 옛날 방식으로 싸우지 말래요. 좀 새로운 지식으로 무장해서 내가 쓰는 이 지식이 과연 완벽한가를 회의하래요. 그래야 뭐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가 손자병법 그대로 뺏긴 겁니다. 한편으로 기분 나쁘더라고요. 똑같은 거 알고 있는데. <laughs> 누구는 그거 써갖고 100만 권 팔아먹고. <laughs> 자, 오늘 이순신 장군, 참 손자병법이란 이 29살 청년 장군이 가장 아이디얼하게 생각하는 리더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이순신 장군 배웠잖아요. 우리 선생님한테 무슨 이순신이라고 배웠어요? 성우 이순신은 아니고 요즘 전부 다 젊은 애들은 전부 다 불멸의 이순신입니다. 아, KBS 대하사밖에 안 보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친구들한테 야, 이순신 장군이 누구냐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김명민? 뭐 이런 친구도 봤어요. <laughs> 한 번도 안 졌잖아요. 거제도 옥포에서 시작해서 세상에 이 23번 노량해전에 이르기까지. 아, 물론 가능하신가요? 23번의 환자를 봤는데 다 완벽하게 치료할 확률. 하긴 뭐 제가 검찰에 부장검사 특강 매일 나가는데 물어봐요. 23번 기소해서 다 영장 청구해서 다 받아줄 확률 없대요.
골프 18홀 다 이길 확률. 불가능한가요? 언제 한번 저 태백의 유명한 회사에 특강도 나갔어요. 강원랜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아시는 분 이상하게 카지노 업계. 1조 7,500억 매출에 7천억 순이익에 직원 4,000명이었어요, 그때. 그때만 해도 막 복잡했어요, 그 강의. 제가 왜 강원랜드에 강의를 나가냐고, 제목이 뭐냐 그러니까, 아예 강의 제목까지 갖고 왔어요. 뭐래더라? 고전으로 바라본 게임 산업의 생존 전략? 뭐지? 오늘은 뭐였어요? 고전으로 바라본 치과업계의 생존. 하여튼 붙이면 고전은 다 돼. 왜? 베이직이 있으니까. 뭐 어떤 데든 다 적용이 되는 게 고전이죠. 아니, 그러니까 거기 가니까 그 도박학 박사님 아세요? 전공이 도박학이에요. 세상에 수없이 많은 전공 중에 도박학을 전공했어요. 그러니까 확률 게임할 때 그 배팅 조정하는 분이 그분이 과장인데, 그분이 그래요. 뭐 도박장에 와서 23번 걸었대요. 그것도 연속적으로 걸고 걸고 걸었는데 이기고 이기고 계속 23번을 계속 터뜨려 이겼어요. 그 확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확률인데 왜 없겠어요? 있지요. 850만 분의 1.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떻게 이순신 장군은 이렇게 놀라운 성과를 매번 거둬낼 수 있냐는 질문. 뭘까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병력의 숫자요? 아니 무슨 뭡니까? 여러분들 치과 물론 기기가 좋고 뭐 스텝진도 좋고 뭐 시설 좋으면 이기겠지만, 결국은 그 의사가 바라보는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칠 거냐, 어디로 칠 거냐, 언제 뺄 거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 승리의 중요한 요소는 그런 외적인 요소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상황을 바라보는 전략적 사유래요. 전략의 반대말이 뭡니까? 일본말로 있더만요. 무대뽀라고 들어보셨어요? 하여간 이순신 장군은 전략으로 이기셨어요. 근데 그 전략은 계속 23번 똑같은 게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기서 다 설명도 할 수 없어요. 다 케이스 스터디가 돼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변통의 전략이 나왔을 거냐는 질문에 오늘 마지막 결론 5분 남겨놓고요. 뭡니까? 이순신 장군이 그토록 순간순간 놀라운 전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병법을 잘 외우면 됩니까? 모든 케이스가 다 다른데 사람마다 그 사람 특성이 다르고 디테일이 다 다른데 어떻게 매뉴얼을 그대로 적용시켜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현장을 바라보는 안목인데 그게. 그냥 결론 얘기할게요. 절박한 자에게 보인대요. 절박한 자에게 그 공간이 열리고 그 골든타임이 나에게 느껴진답니다. 아마 진료하실 때도 절박하신 분이 이길 거예요. 아마 치료 잘하실 겁니다. 내가 이거 해갖고 내가 얼마 번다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제가 한번 LG전자공장 창원에 가서 임원들 모아놓고 특강해달래서 저 통영까지 가갖고 거기서 다시 배 타고 한산도란 섬에 가서 조그만 누각에서 특강한 적이 있어요. 그 누각 이름 아세요? 한산도의 이순신 장군 유적지. 한자로 써있어서 잘 못 읽어요. 수루.
그 망보는 누각에 올라가니까 이순신 장군이 밤새도록 고민하면서 쓴 시가 바다를 배경으로 현판에 하나 걸려있더라고요. 그 시 아시죠? 아시면 신세대, 모르면 신세대. 한번 읽어보세요. 예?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던 차에 어디서 일성오가는 남해 일 끝나리. 옛날에 아무렇지 않게 외웠던 시인데 현장 가서 가슴 보니까 막 뭉클해지는 게 절박하지 않아요? 막 이 깜깜한 밤에 바닷바람 들어오는 누각에 앉아서 갑옷도 안 벗고 이렇게 막 피리 소리 하나에 애가 끊어지는 이 절박감, 이 공감되세요? 애 아세요? 애? 홍어애 드셔보셨나? 애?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 이런 공감 안 하시나요? 불 꺼진 진료실에 나홀로 혼자 앉아 컴퓨터 기록 앞에 놓고 깊은 시름하던 차에 어디선가 전화벨 소리는 남의 일을 끝나는. 아이고, 참 중요한 절박감이에요. 내가 여기서 별 하나 더 달겠다는 절박감이면 그걸 어디 가서 절박감이라고 명함을 내밀 것이며, 여기서 내가 환자 몇 명 더 치료해갖고 내가 돈 벌어서 아우디 바꾸겠다는 절박감이 무슨 절박감이겠어요. 손자병법의 딱 하나의 절박감은 내가 지금 여기서 하는 나의 절박감이 아니라 우리의 절박감이라는 거예요. 나를 믿고 쫓아온 저 조선 수군들을 살리고 더 나아가서는 백성들, 이 조국 손자병법 1장 1절입니다. 병자는 전쟁이란 국지대사요 나라의 대사로서 사생지지, 사람이 죽고 사는 땅이고 존망지도 국가야 존재하냐 망하냐는 기로에 서 있는 곳이니 불가불찰이 아니라 어떤 하나도 제대로 살피지 아니해선 안 될 것이다. 내가 왜 살피고 살피고 또 두들겨보고 또 살피냐? 내가 판단 잘못하면 여러분들은요, 환자가 무너지잖아요. 막 리더를 한번 잘못하면요 국가가 다 무너지잖아요. 그 섬뜩한 절박감이 있대요. 하다못해 아침에 새벽 5시에 청소하는 사람도요, 그 절박감이 있으면 달라요. 이게 3시간 뒤에 여기 출근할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했으면 좋겠냐. 그 절박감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언제 한번 육군본부 가서 여기 별자리들 모아놓고 장성들 앞에 여러분들은 무슨 절박감에 밤새시냐고. 아무 대답도 없길래 제가 한번 읊었죠. 불 꺼진 장군실에 나홀로 혼자 앉아. 요즘 인사철인데 어디에 줄을 대야 별 하나 더 달까 하노라. 혼났잖아. 다시 나오지 마라. 요즘 나오지 말라는 데가 한두 군데 안 나와요. 나도 안 나와요. 아이, 존경이라는 게, 신뢰라는 게 그럴 때 나타나. 공감이 나타나. 야, 저분이 절박한 이유를 하면 공감. 알아요. 저는 환자 해봤잖아요. 의사분이 나를 어떤 식으로 대하는지 느낌 모르겠어요? 바보예요, 사람들이? 안 돼도요. 저분의 마음이 이렇게 느껴져요. 정말 나를 위해서 손자병 보면 보민과 보국, 내가 지켜야 될 사람이 있고 내가 끝까지 지켜야 될 조직이 있다는 그 절박감은 어마어마한 신뢰로 나타납니다. 나 마음대로 하라 이거. 당신이 날 죽이든 살리든 다 준대도요. 그랬을 때 정말 위대한 장군이 될 수 있다. 이게 바로 변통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변주통.
오늘 결론 내죠. 고전이라는 게 아까 뭐라 그랬죠? 제가 ancient future. 참 오래된 미래예요. 제가 이 공부를 했지만 요즘 많은 분들이 back to the basics 하면서 결국 고전 속에서 우리 미래의 답을 찾자고 합니다. 특히 인간 문양 공부. 물론 뭐 테크놀로지 공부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살지라는 그 문양 패턴에 대해서 특히 힘들고 어려울 때 바닥 칠 때든 잘 나갈 때든 또 조직의 생존에 대한 절박감이든 그때그때마다 뭔가 인간의 패턴이 있다는 겁니다. 아까 세 가지 얘기했죠. 공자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 역경은 너의 위대한 영혼을 깨워내리라. 노자는요, 성공한 자의 신의 한 수, 내려놓을 때 그 성공은 더욱더 박수 받으리라. 세 번째, 손자의 세 번째는요, 너가 아닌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변화의 답을 찾아내라. 이게 바로 이 중국의 스타들이 얘기하는 보따리 세 개입니다. 영광이고요. 또 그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 집단한테 제가 알고 있는 조그만 지식이나 전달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오늘 뭐 처음이라며요. 이렇게 모여서 인문학 공부하고 이제 매달 하신다며요. 그리고 저렇게 찍어서 이제 저한테 그냥 거의 저작권도 없이 무조건 풀으라니 뭐 풀어야지 어떻게 할 수 없죠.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셔서, 저는 왜냐하면 한 분 한 분이 우리나라 모든 인구 중에 치과 안 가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전 이런 인문학 공부를 통해서 좀 생각이 바뀌시고 한 대에 대한 가치관이 바뀌는 순간 좀 더 아름다운 나라가 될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 뭐 통통통 유행하니까 우리 한국 치과 대한치과협회 회원들 이 세 가지 통통통 외쳐보죠. 의사소통, 만사형통, 운수대통. 네, 오신 분들 운수대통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 회장님이 제 책 신간 고전의 대문 2 노자, 장자, 손자 병법을 잘 이렇게 오늘 강의한 걸 그대로 놓은 책 한 권씩 다 선물하신다는 거죠. 네, 고전의 대문 2 꼭 받아가시고, 2가 있으면 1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건 각자 알아서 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